One, two, three, four.
예, 안녕하십니까. 이죽일놈의 바카라입니다. 오늘은 소액시대인 백만 원을 들고 왔습니다. 오늘 친구놈의 생일 있어가지고 이 백만 원을 불려가지고 가볍게 생일 선물 살 정도 소액으로 딱 그 정도만 벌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은 산뜻하게 보이시죠? 둘 하나 둘, 둘 하나 둘 느낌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둘 하나 둘로 시작하면은 푸-, 푸근할 것 같은데요. 구만 꺾이면 여호 맙소사 제기랄. 역시 순탄하게만 흘러가진 않는군요. 그럼 둘 하나 둘에서 변경을 해가지고 퐁당퐁당 느낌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쭉쭉 퐁당퐁당이 떠주면 좋겠는걸요. 과연 예, 일 너무 나쁘지 않습니다. 그렇죠. 에이 좋아요. 무조건 이겼죠. 올거니 바로 복수 들어갔습니다. 그 다음 배팅은 안 봐도 아시겠죠. 바로 퐁당퐁당 이어서 뱅커에 묻어보겠습니다. 이대로 퐁당퐁당만 쭉 떠준다면은 오늘 아주 금방 끝날 수도 있겠는데요. 이것까지 맞게 된다면은 다음에는 배팅을 올려가지고 한 번에 후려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카라는 결국 배팅과 기세가 중요한 거거든요. 딜러를 바꿔봤자 저희한테는 변할 게 없습니다. 빨리 패나 돌렸으면 좋겠는걸요. 어리버리까지 말고 빨리 배를 달란 말이야. 좋아요. 삼 좋아요. 어허, 동타군요. 뒷발짝이 저기 쪽엔 있겠죠. 그렇죠. 옳거니. 단 배팅 세 번만으로 이 방의 특성을 파악했습니다. 그럼 여러분 지금 어디 가야겠죠? 안 봐도 아시지 않습니까? 바카라는 흐름이 중요하니까요. 바로 플레이어로 가가지고 이번엔 딴 돈을 전부 다 엎어보겠습니다. 이거까지 맞아준다면은 다음에는 더 시게 갈 수도 있습니다. 나쁘지 않습니다. 오, 좋아요. 뒷발차기만 없다면 말이죠. 그렇죠. 올거니! 삼연승 바로 달리고 있습니다. 출발은 안 좋았지만은 바로 기세가 저희 쪽으로 넘어온 게 보이실 겁니다. 그럼 이번엔 어디겠죠 여러분? 안 봐도 뱅커입니다. 이건 죽을 때까지, 부러질 때까지 계속 퐁당퐁당 타야 됩니다 여러분. 다시 삼십육만 원 배팅 가겠습니다. 자, 좋아요. 육만 그대로만 가져가도 좋을 것 같은데. 영이라니요. 영이라니요. 맙소사, 여기서 이게 부러지라니요. 옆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브릿지가 완성됐습니다. 튼튼한 한남대교 같은 그런 다리 배팅이 완성된 거죠. 그럼 옆에 그림이 어떻게 나오겠습니까? 똑같이 다리 기둥이 필요하겠죠. 뱅커에 삼십만 원 걸겠습니다. 오래 치다 보면 압니다. 저렇게 브릿지가 완성됐을 때 다음에도 다리 기둥이 나온다는 걸요. 어허, 칠 비긴 걸로도 선방한 겁니다. 아직 아주 나쁘진 않습니다.
이렇게 돼도 절대로 촉을 바꾸시면 안 됩니다. 브릿지 다음에는 다리 기둥이 세워진다는 가설이 있으니까요. 다시 그 다리 기둥 두 발을 만들기 위해 뱅커로 걸겠습니다. 이것까지 맞아준다면 다음에도 확실하게 맞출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아, 육을 이기긴 힘들겠는데. 오, 뒷발차기 구 좋아요. 울거니! 다리가 완성됐습니다, 여러분. 그럼 뭐가 나오겠습니까? 똑같이 브릿지를 만들어주려면 뱅커도 두 개까지 내려와야겠죠. 그럼 안 봤다 뱅커에 그대로 거는 겁니다. 백 퍼센트예요. 이거는. 이 브릿지 배팅은 여태까지 들린 적이 없습니다. 백만 원 빼고 나머지 딴 돈 올인 가겠습니다. 어우, 좋아요. 내추럴 에이. 올거니! 브릿지 배팅이 정확하게 맞았습니다. 그럼 이제 다시 그림을 바꿔서 보세요. 둘둘 나왔죠. 그럼 둘둘 박스 그대로 걸어주는 겁니다. 요거까지 맞아준다면 지금 오늘 건 것 중에 가장 최고의 강승부거든요. 이것만 맞아준다면 금액이 이제 쭉쭉 올라갈 수. 어우, 좋아요. 이게 바로 구로 뜨다니요. 구로 뜨다니요. 올거니! 아주 흐름이 좋습니다. 지금 몇 연승인지 모르게. 아, 이전에 한번 살짝 고비가 있긴 했어요. 몇 연승인지 모르겠습니다. 다시 둘둘둘 그림이 예쁘죠. 그림만 따라가면 됩니다. 여러분, 이럴 때는 이 방은 그림이 예쁘게 나오는 방이니까요. 오는 살짝 나쁜데요. 뒷배가 붙어준다면 어허, 그렇지. 울거니! 오늘 아주 기분 좋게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걸었다 하면 거는 족족 다 맞으니까 말이죠. 둘둘둘 그림 나왔죠. 그럼 그 다음 뭐겠습니까? 둘둘둘둘로 맞춰줘야 될 거 아닙니까? 바로 뱅커에 삼십오만 원 걸겠습니다. 그래도 오늘 친구 생일이니까 생일 선물 살 돈 남겨둬도 되지 않겠어요. 제후의 보로로 이백오십까지 남겨놓을 겁니다. 이는 이기겠죠. 뒷발차기만 나와준다면 여호, 퍽. 이게 빵 대 빵이라뇨. 빵 대 빵이라뇨. 그래도 굽히지 않고 그대로 진행 보겠습니다. 맞으면 아시죠? 이게 삼백만 원대로 넘어가느냐 아니면 이백오십 지키느냐. 바카라는 결국 배팅 싸움이라 하지 않았습니까? 지킬 땐 지킬 줄 알고 딸 땐 딸 줄 알아야 하는 겁니다. 오늘은 저희 소액으로 시작했으니까 욕심을 부려서는 안 돼요. 아, 힘들겠는데요. 그렇죠. 맙소사 지기를. 오늘은 백만 원 소액 시드로 친구 생일 선물을 따로 들어왔습니다. 여기서 더 이상 욕심 부려서는 안 되겠죠. 백오십만 원이면 충분히 선물을 줄 수 있는 금액이니까요. 눈을 따고 일어날 때 일어날 줄 알아야지 이걸 지킬 수 있는 겁니다. 여러분, 오늘 너무 잘 됐다고 해서 계속 판때기에 오래 앉아서 길게 플레이하다 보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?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욕심 부리지 마시고 여기서 딱 끝내고 오늘 할 거 딱 딱 딱 자기가 그걸 정해놔야 됩니다. 그럼 저는 오늘 이 백오십만 원으로 선물 사고 재미있게 하루 놀다 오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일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물건이!